안녕하세요. 2023년 8월 3일 오늘의 역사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역사. 435년 동로마의 황제 테오도시우스 2세가 네스토리우스를 이집트로 추방했습니다. 네스토리우스는 동로마 제국의 콘스탄티노플 총대주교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을 분리하는 교리를 주장하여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 이단으로 정죄되어 추방되었습니다. 1347년 칼레가 영국에게 항복했습니다. 백년전쟁 중 프랑스 왕국의 도시 칼레는 영국군에게 패배하여 항복했습니다. 칼레는 프랑스 북부에 위치한 전략적으로 중요한 도시였기 때문에 영국군의 점령은 프랑스 왕국의 큰 타격이었습니다. 백년전쟁은 1453년 프랑스 왕국의 승리로 끝났지만 칼레는 1558년 프랑스에 다시 반환될 때까지 영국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1492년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스페인의 팔로스에서 첫 항해에 나섰습니다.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인도로 가는 새로운 무역로를 찾기 위해 대서양 서쪽으로 항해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인도의 서쪽으로 착각하고 지금까지 종종 사용되는 서인도 제도라는 명칭이 탄생하였습니다. 이와 반대로 인도의 동쪽, 인도네시아와 그 주변은 동인도로 불리우게 됩니다. 1811년 알프스 산맥의 융프라우에 메이어 형제가 등정했습니다. 알프스 산맥에 위치한 융프라우는 해발 고도 4158m의 높은 산입니다. 1811년 메이어 형제는 이 산의 첫 등정에 성공하였습니다. 1885년 미국의 선교사 아펜젤러가 조선 최초의 근대사학인 배재학당을 설립했습니다. 미국 선교사 아펜젤러는 조선의 근대적인 교육을 전파하기 위해 서울시 중구 위치에 배재학당을 설립하였습니다. 이 학당은 조선의 근대 교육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1903년 크루셰보 공화국이 설립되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통치에서 벗어나려는 발칸의 여러 민족 운동 중 하나로 크루셰보 공화국이 맥도니아 지역에 일시적으로 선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공화국은 장기간 유지되지 않았습니다. 1914년 독일 제국이 프랑스 제3공화국에 선전포고했습니다. 1914년 6월 28일 사라예보 사건이 일어나고 이 사건을 계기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세르비아에 선전포고했고 독일 제국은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동맹국으로서 프랑스 제3공화국에 선전포고했습니다. 이로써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습니다.
1950년 프랑스의 축구 클럽 올랭피크 리옹이 창단되었습니다. 1958년 미국의 핵잠수함 노틸러스호가 처음으로 북극점을 통과했습니다. 1960년 니제르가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1979년 테오도로 오비앙 응게마 음바소고가 적도 기니의 대통령에 취임했습니다. 테오도로는 적도 기니의 독재자로 1979년부터 현재까지 대통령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의 삼촌인 전임 대통령에게 1979년 쿠데타 이후 적도 기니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2000년 수하르토 전 인도네시아 대통령이 부패 혐의로 공식 기소되었습니다. 수하르토는 인도네시아의 독재자로 1967년부터 1998년까지 대통령직을 유지했습니다. 수하르토는 1998년 대규모 반정부 시위로 인해 대통령직에서 물러났고 이후 부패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2004년 수성탐사선 메신저호가 발사되었습니다. 메신저호는 미국 항공우주국이 발사한 수성탐사선으로 2004년 8월 3일 발사되어 2011년 3월 18일에 수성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메신저호는 수성의 대기 지질학 자기장 등을 연구하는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 1950년 유엔군이 북한의 남진을 저지하기 위해 왜관철교를 폭파했습니다. 1950년 6월 25일 북한은 남한을 침공했습니다. 왜관철교는 경상북도 왜관시에 위치한 철도교량으로 경부선의 주요 교량 중 하나입니다. 왜관철교의 폭파로 인해 북한의 남진이 지연되었습니다. 1950년 다부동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한국 전쟁 도중 지금의 경상북도 구미시 해평면, 경상북도 의성군 단밀면 낙정리, 경상북도 칠곡군 가산면 다부리를 중심으로 수암산 및 유학산 일대에서 대한민국 국군과 조선인민군 사이에서 벌어진 전투입니다. 이 전투의 승리로 반격의 실마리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1953년 유엔 중립국 감시위원회 판문점에 군사정전위원회 본부를 설치했습니다. 한국전쟁은 1950년 6월 25일 발발하여 1953년 7월 27일 휴전협정 체결로 끝났습니다. 휴전협정 체결 후 유엔 중립국 감시위원회와 북한과 대한민국은 판문점에 군사정전위원회 본부를 설치했습니다. 군사정전위원회는 휴전협정의 이행을 감독하고 군사적 긴장을 완화하기 위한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1972년 8.3 사채 동결 조치가 시행되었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경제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8.3 사채 동결 조치를 시행했습니다. 이 조치는 사채권자의 권리를 일시적으로 정지하고 사채 이자와 원금의 상환을 연기하는 것이 내용입니다. 1983년 삼성반도체가 64K D램을 개발했습니다. 64K D램의 개발은 삼성반도체의 기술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고, 삼성반도체는 이후에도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993년 국제원자력기구 사찰팀이 북한 핵시설 임시사찰을 위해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는 1993년 북한 핵시설의 핵무기 개발 가능성을 조사하기 위해 임시사찰단을 평양에 파견했습니다. 사찰단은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하고 있다는 증거를 발견하지 못했지만 북한은 사찰단의 활동을 방해했습니다. 이로 인해 북한과 국제원자력기구는 갈등을 빚게 되었고 결국 북한은 2003년 국제원자력기구에서 탈퇴했습니다. 오늘의 TMI. 프랑스 도시 칼레가 영국에 항복하기 전 대규모 공성전이 있었고 칼레는 끈질기게 1년간 저항하고 프랑스 본국의 원군이 더 이상 오지 않자 항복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영국 왕 에드워드 3세는 끈질기게 저항한 칼레 시민들을 모두 죽이려 했지만 측근들이 만류해 시민대표 6인을 선정하여 대표로 처형하고 남은 시민은 모두 살려주겠다고 이야기했고 칼레에서는 시민 중 부와 명예, 지위 등이 높은 6명이 자진하여 나서게 되고 이 시민들의 용감함에 감복한 에드워드 3세는 이들을 모두 살려주게 되었습니다. 이 역사는 후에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표상이 되어 미담으로 역사에 남게 됩니다. 자료로 나온 칼레의 시민들 동상은 시민대표 6인을 기념하는 동상으로 죽음을 앞두고 공포와 고뇌를 느끼는 시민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의 실패가 오늘의 성공을 만든다. 어제의 실패를 통해서 오늘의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어제의 실패를 통해서 무엇을 잘못했는지, 무엇을 개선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오늘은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